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금융감독원 자료와 시니어 금융 상담 사례들을 바탕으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통장 정리 방법에 대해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집에 통장이 몇 개나 있으신가요? 서랍을 열어보면 첫 월급 받았던 통장, 아이들 학비 넣어두던 통장, 적금 들었던 통장, 이것저것 받아놓은 통장들이 수북하게 쌓여 있지 않으신가요? 금융감독원 조사에 따르면 60도대 이상 시니어 분들이 평균 7개에서 10개, 많게는 15개가 넘는 통장을 가지고 계신다고 합니다. 살아오시면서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만들다 보니 이렇게 많아진 건데요. 문제는 이 통장들을 언제 만들었는지, 어디에 얼마가 들어있는지, 심지어 어느 은행 통장인지도 기억이 잘 안 난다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통장들 중에 휴면계좌가 된 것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10년 이상 거래가 없으면 휴면계좌로 분류되는데요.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의 소중한 돈이 휴면계좌에 잠들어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 상담 사례를 보면 한 70대 할머니는 통장 정리를 하다가 20년 전에 만든 적금 통장에서 200만 원이 넘는 돈을 찾으셨다고 합니다. 완전히 잊고 계셨던 돈이었죠. 또 다른 분은 돌아가신 배우자 명의의 통장을 정리하면서 예상치 못한 금액을 찾기도 하셨습니다. 이처럼 통장 정리는 단순히 서랍을 깔끔하게 만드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재산을 제대로 파악하고 혹시 모를 숨은 돈을 찾고 더 나아가 자녀들에게 깔끔하게 정리된 재산을 물려줄 수 있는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막상 통장 정리를 하려고 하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어떤 통장을 남기고 어떤 걸 없애야 할지, 휴면 계좌는 어떻게 찾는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오늘은 이런 고민을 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금융 전문가들의 조언과 실제 성공 사례를 종합해서 노후 통장 정리 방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따라오시면 누구나 쉽게 통장 정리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우리가 왜 이렇게 많은 통장을 갖게 되었는지부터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이 처음 사회생활을 시작하셨던 1970년대, 1980년대를 떠올려 보세요. 그때는 지금처럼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 뱅킹 같은 게 없었습니다. 통장 하나 만들려면 은행에 직접 가야 했고 은행마다 특별한 상품이 있어서 여러 은행을 이용하셨을 겁니다. 월급 받는 통장은 회사 근처 은행에, 적금은 이자가 조금이라도 높은 다른 은행에, 또 대출받을 때는 또 다른 은행을 이용하셨죠. 아이들 학비나 결혼자금을 위한 적금도 따로 들고 명절 보너스는 또 다른 통장에 넣어두셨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통장이 여러 개가 됐습니다.
그때는 그게 당연했고 오히려 계획적으로 돈을 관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목적별로 통장을 나눠서 쓰는 게 돈을 모으는 데 도움이 됐으니까요. 하지만 시대가 변했습니다. 이제는 하나의 은행에서 여러 개의 계좌를 관리할 수 있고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든 이체할 수 있습니다. 굳이 여러 은행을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어진 거죠. 또 하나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은행마다 금리 차이가 꽤 컸습니다. 그래서 0.1%라도 이자가 높은 은행을 찾아다니는 게 의미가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금리가 전반적으로 낮아졌고 은행 간 차이도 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젊었을 때는 정기예금 이자가 10%가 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어느 은행에 돈을 넣느냐가 정말 중요했죠. 하지만 지금은 대부분의 은행이 비슷한 금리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전에는 각 은행마다 특색 있는 상품이 많았습니다. 이 은행은 주택자금 대출이 좋고 저 은행은 적금 상품이 좋고 그런 차이가 뚜렷했습니다. 그래서 목적에 따라 여러 은행을 이용하는 게 합리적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금융상품이 표준화되면서 은행 간 차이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대부분의 은행이 비슷한 상품을 제공하고 인터넷으로 쉽게 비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시대가 변하면서 과거에는 필요했던 여러 개의 통장이 이제는 관리하기 어려운 짐이 되어버린 겁니다. 필요해서 만든 통장들이지만 이제는 그 필요성이 사라진 경우가 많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젊었을 때는 10개의 통장을 다 기억하고 관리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그게 쉽지 않습니다. 비밀번호도 헷갈리고 어느 통장에 얼마가 있는지도 가물가물합니다. 더구나 요즘은 보이스피싱이나 금융사기가 많아서 통장을 함부로 만들면 안 됩니다. 쓰지 않는 통장이 많으면 관리가 안 돼서 범죄에 악용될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통장을 줄이고 간소화하는 게 오히려 안전하고 편리한 시대가 됐습니다. 과거의 습관을 바꿔야 할 때가 온 거죠. 통장 정리를 하려고 마음먹어도 실제로 실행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금융상담 현장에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바로 휴면계좌라는 개념입니다. 휴면계좌가 뭔지는 들어봤는데 정확히 어떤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휴면계좌란 마지막 거래일로부터 10년 이상 입출금 등 거래가 없는 계좌를 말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거래의 의미입니다. 많은 분들이 통장에 돈이 들어있으면 거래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 적금을 들어놓고 10년 넘게 찾지 않았다면 그 적금은 만기가 지나도 휴면계좌가 됩니다. 이자는 계속 붙지만 여러분이 직접 거래를 하지 않으면 휴면으로 분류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헷갈려 하시는 건 통장을 없애면 돈이 사라지는 거 아니냐는 걱정입니다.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통장을 해지해도 그 안에 있던 돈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통장 해지는 단순히 계좌를 닫는다는 뜻이고 그 안에 있던 돈은 여러분이 원하는 다른 계좌로 옮기거나 현금으로 찾으면 됩니다. 통장이라는 그릇만 없애는 거지 그 안에 내용물은 그대로 여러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어느 은행 통장인지 기억이 안 난다는 문제입니다. 통장 겉표지만 봐서는 어느 은행인지 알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옛날 통장들은 디자인도 다르고 은행 이름도 바뀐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조흥은행은 신한은행으로, 한빛은행은 우리은행으로 합병됐습니다. 그래서 옛날 통장을 들고 있으면 지금 어느 은행으로 가야 하는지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는 비밀번호를 잊어버렸다는 문제입니다. 옛날에 만든 통장은 비밀번호를 기억하기 어렵습니다. 어떤 분들은 생일이나 전화번호를 비밀번호로 썼는데 그 당시 전화번호를 기억 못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비밀번호를 잊어버려도 통장에 있는 돈을 찾을 방법은 있습니다. 본인 확인만 되면 은행에서 비밀번호를 재설정하거나 해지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녀 명의로 된 통장입니다. 예전에 절세 목적이나 증여 목적으로 자녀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어 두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 통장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고민이십니다. 법적으로 자녀 명의 통장은 자녀의 재산입니다. 부모님이 마음대로 해지하거나 돈을 찾을 수 없습니다. 자녀가 성인이라면 자녀와 상의해서 정리해야 하고 미성년자라면 법정 대리인 자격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통장을 꼭 은행에 가서 해지해야 하나는 의문입니다. 요즘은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 앱으로도 계좌를 해지할 수 있는 은행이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휴면 계좌나 오래된 계좌는 대부분 은행 방문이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는 통장을 정리하면 세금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걱정입니다. 이것도 잘못 알려진 정보인데요. 통장을 해지한다고 해서 세금이 추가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단 큰 금액을 이동할 때는 자금 출처를 묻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돌아가신 배우자나 부모님 통장입니다. 상속 절차를 밟지 않고 그냥 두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통장들은 상속인이 정식으로 상속 절차를 밟아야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통장 정리를 하려고 해도 헷갈리는 부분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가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통장 정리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단계별로 알아보겠습니다. 금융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방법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할 일은 내가 어떤 통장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하는 겁니다. 집 안 곳곳에 숨어있는 통장들을 다 찾아보세요. 서랍, 금고, 옷장, 책꽂이, 이불장 등등 통장을 넣어뒀을 만한 곳을 다 뒤져보시기 바랍니다. 의외로 예전에 숨겨둔 통장이 나올 수 있습니다. 통장을 다 모았다면 종이에 목록을 작성해 보세요. 은행 이름, 계좌번호, 어떤 용도로 만든 건지, 대략 얼마나 들어있는지 적어보는 겁니다. 기억이 안 나는 부분은 비워두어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이 하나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의 내 계좌 한눈에 서비스를 이용하면 내 명의로 된 모든 계좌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잊고 있던 계좌도 찾을 수 있죠. 이 서비스는 인터넷으로도 할 수 있고 은행 창구에 가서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신분증만 있으면 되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휴면계좌까지 다 나오기 때문에 정말 유용합니다. 실제 상담 사례를 보면 한 60도대 할아버지는 이 서비스를 이용해서 본인도 까먹고 있던 3개의 통장을 찾으셨습니다. 총 300만 원 정도가 들어 있었다고 하네요. 통장 목록이 작성됐다면 이제 분류를 해야 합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까요? 첫째, 지금 사용 중인 통장입니다. 연금 받는 통장, 생활비 쓰는 통장, 적금이나 예금 통장 등 실제로 거래가 이루어지는 통장들입니다. 이런 통장은 당연히 계속 유지해야겠죠. 둘째, 잔액은 있지만 거래가 없는 통장입니다. 돈이 조금씩 들어있긴 한데 몇 년째 손을 대지 않은 통장들입니다. 이런 통장은 잔액을 확인해서 주 계좌로 옮기고 해지하는 게 좋습니다. 셋째, 잔액이 거의 없거나 아예 없는 통장입니다. 10,000원, 5,000원, 심지어 몇백 원만 들어있는 통장들 말입니다. 이런 통장은 과감하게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나중에 쓸 수도 있으니까 라며 잔액이 적은 통장을 그냥 두시는데요. 솔직히 몇천 원 들어있는 통장을 다시 쓸 일은 거의 없습니다. 상담 사례를 보면 한 70대 할머니는 통장을 정리하면서 잔액이 1,000원 이하인 통장이 5개나 나왔다고 합니다. 다 합쳐봐야 3,000원 정도였는데 그 통장들 때문에 5개 은행을 관리하고 계셨던 거죠. 통장을 정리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주 거래 은행을 정하는 겁니다. 앞으로 주로 이용할 은행 12개를 정해서 거기에 돈을 모으는 거죠. 어떤 은행을 선택할까요? 몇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첫째, 집에서 가까운 은행이 좋습니다. 시니어 분들은 스마트폰보다 직접 은행에 가는 걸 선호하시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걸어서 10분 이내에 갈 수 있는 은행이면 좋습니다. 둘째, 연금이나 월급을 받는 은행을 주 거래 은행으로 삼는 게 편리합니다. 이미 매월 돈이 들어오는 통장이니까 관리하기 쉽죠. 셋째, 거래 실적이 많은 은행이 유리합니다. 대출이 있거나 오랫동안 거래한 은행은 우대금리나 수수료 면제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시니어 특화 상품이 있는 은행을 선택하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 많은 은행에서 60도세 이상을 위한 특별 통장이나 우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주 거래 은행을 정했다면 다른 은행에 흩어진 돈들을 이 은행으로 모으는 겁니다. 물론 한꺼번에 다 옮길 필요는 없습니다. 만기가 남은 예금이나 적금은 만기까지 기다렸다가 옮기면 됩니다. 이제 휴면계좌를 처리할 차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 계좌 한눈에 서비스를 이용하면 휴면계좌도 조회됩니다. 휴면계좌가 있다는 걸 알았다면 해당 은행 지점을 방문해야 합니다. 인터넷이나 전화로는 안 되고 반드시 본인이 직접 가야 합니다. 준비물은 신분증과 통장 있다면 그리고 도장입니다. 통장을 잃어버렸어도 괜찮습니다. 신분증만 있으면 본인 확인이 되니까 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은행 창구에서 휴면계좌를 해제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직원이 신분 확인을 하고 간단한 서류를 작성하면 바로 해제됩니다. 휴면계좌에 들어있던 돈은 현금으로 찾을 수도 있고 다른 계좌로 이체할 수도 있습니다. 금액이 크다면 주 거래은행 계좌로 옮기시는 게 좋겠죠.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휴면계좌로 분류된 지 10년이 더 지나면 미수령금으로 분류돼서 은행이 아니라 금융감독원 통합관리센터에서 관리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절차가 조금 다르니 은행에 문의해 보세요. 실제 사례를 보면 한 할머니는 30년 전에 만든 적금 통장을 까맣게 잊고 계셨다가 휴면계좌 조회를 통해 원금과 이자를 합쳐 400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을 찾으셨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불필요한 통장들을 정리할 차례입니다. 잔액이 적은 통장부터 해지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10,000원 이하가 들어있는 통장들 말이죠. 이런 통장은 은행에 가서 해지하고 싶다고 하면 5분 안에 처리됩니다. 통장 해지는 어렵지 않습니다. 신분증과 통장, 도장만 가지고 은행에 가면 됩니다. 비밀번호를 잊어버렸다면 그것도 은행 직원에게 말씀하세요. 본인 확인이 되면 비밀번호 재설정 후 해지할 수 있습니다. 해지할 때 통장 안에 있던 돈은 현금으로 받거나 다른 계좌로 이체하면 됩니다. 금액이 적다면 현금으로 받아서 생활비로 쓰시면 되고 금액이 크다면 주 거래은행 계좌로 옮기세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한 번에 여러 은행을 돌아다니기보다는 날을 나눠서 하나씩 처리하는 게 덜 피곤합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은 한 번에 많은 일을 하면 지치시니까요. 그리고 통장을 해지하면서 계좌 해지 확인서를 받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혹시 모를 분쟁에 대비할 수 있거든요. 통장 정리를 하셨다면 마지막으로 중요한 단계가 남았습니다. 바로 가족들과 정보를 공유하는 겁니다. 자녀들에게 어느 은행에 어떤 통장이 있는지 알려주세요. 만약의 상황에 대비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가족들이 여러분의 재산을 찾을 수 있어야 하니까요. 우리 애들한테 그런 얘기하기 뭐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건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녀들을 위한 배려입니다. 실제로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 통장을 못 찾아서 상속 절차가 복잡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휴면계좌로 남아있다가 나중에야 발견되는 경우도 있고요. 종이에 은행 이름, 계좌번호, 대략적인 잔액을 적어두고 통장과 도장이 어디 있는지도 알려주세요. 비밀번호까지 알려줄 필요는 없지만 어디에 메모해뒀는지 정도는 알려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금융회사에 휴면예금 사전 알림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계좌가 휴면 상태로 전환되기 전에 미리 알려주는 서비스죠. 이것도 신청해 두시면 좋습니다. 통장을 정리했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 어떻게 관리할지도 중요합니다. 첫째, 새로운 통장을 함부로 만들지 마세요. 은행에 가면 직원들이 새 상품을 권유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꼭 필요한 게 아니라면 기존 통장을 활용하세요. 둘째, 주기적으로 통장 정리를 하세요. 1년에 한 번 정도는 통장 목록을 점검하고 쓰지 않는 통장은 없는지 확인하세요. 셋째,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 뱅킹을 배워보세요. 처음엔 어렵지만 익숙해지면 일일이 은행 가는 것보다 훨씬 편합니다. 자녀들에게 도움을 청하시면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넷째, 통장별로 용도를 명확히 하세요. 생활비 통장, 저축 통장, 비상금 통장 이렇게 3개 정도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상담 사례를 보면 한 할아버지는 통장 정리 후 딱 3개의 통장만 쓰신다고 합니다. 연금 받는 통장 하나, 생활비 쓰는 통장 하나, 목돈 모아두는 통장 하나. 이렇게 간단하게 관리하니까 훨씬 편하다고 하시네요. 통장 정리를 하면서 주의할 점들도 있습니다. 첫째, 대출이 연결된 통장은 함부로 해지하면 안 됩니다. 주택담보대출이나 신용대출을 받으면서 자동이체 계좌로 지정한 통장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런 통장을 해지하면 대출 상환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자동이체나 자동납부가 걸려있는 통장도 조심해야 합니다. 전기요금, 가스요금, 통신비 같은 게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통장이라면 해지하기 전에 다른 통장으로 변경해야 합니다. 셋째, 세금 환급이나 정부 지원금을 받는 통장도 확인하세요. 기초연금이나 노인 일자리 사업비 같은 게 입금되는 통장이라면 함부로 해지하면 안 됩니다. 넷째, 증여나 상속과 관련된 통장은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세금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세무사나 은행 직원에게 물어보세요. 다섯째, 보이스피싱 주의하세요. 통장 정리를 한다고 개인정보를 함부로 알려주면 안 됩니다.
은행 직원이라며 전화나 문자로 비밀번호를 물어보면 절대 알려주지 마세요. 실제로 통장 정리를 하신 분들의 사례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 할아버지 72세는 15개의 통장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차곡차곡 모은 통장들이었죠. 통장 정리를 시작하면서 내 계좌 한눈에 서비스를 이용했더니 본인도 모르던 통장 2개가 더 나왔습니다. 총 17개의 통장 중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건 3개뿐이었습니다. 나머지는 몇 년째 거래가 없거나 잔액이 얼마 안 되는 통장들이었죠. 김 할아버지는 6개월에 걸쳐 천천히 통장을 정리하셨습니다. 잔액이 적은 통장부터 하나씩 해지하고 휴면계좌도 찾아서 돈을 옮겼습니다. 흩어져 있던 돈을 모으니 생각보다 큰 금액이 됐고 이걸로 손자 결혼 축의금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이 할머니 68세는 돌아가신 남편 명의 통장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남편이 생전에 만들어둔 통장이 7개나 있었는데 상속 절차를 밟지 않고 그냥 두셨던 거죠. 자녀들과 상의해서 상속 절차를 진행했고 정식으로 통장들을 정리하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남편이 비밀로 모아두셨던 적금도 발견했는데 손자들 대학 학자금으로 쓰라고 모아둔 거였다고 합니다. 박 할머니 75세는 통장 정리를 하면서 가장 놀란 게 휴면계좌였다고 합니다. 40년 전에 첫 직장 다니면서 만든 적금 통장이 휴면계좌로 남아 있었는데 그 안에 150만 원이 들어 있었습니다. 당시 월급이 10만 원도 안 되던 시절에 모은 돈이었는데 이자가 붙고 붙어서 150만 원이 된 겁니다. 박 할머니는 이 돈으로 오래 미뤄뒀던 치과 치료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최 할아버지 70세는 통장은 많지 않았지만 여러 은행에 흩어져 있어서 관리가 어려웠다고 합니다. 집에서 먼 은행도 있고 합병돼서 이름이 바뀐 은행도 있었죠. 통장 정리를 하면서 집에서 가까운 한 은행으로 다 모으셨습니다. 이제는 걸어서 5분 거리 은행 하나만 다니면 되니까 훨씬 편하다고 하십니다. 정 할머니 73세는 자녀 명의로 된 통장 때문에 고민이셨습니다. 아들, 딸 이름으로 각각 적금을 들어뒀는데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몰랐던 거죠. 자녀들과 솔직하게 대화를 나눴고 법적으로 자녀들 재산이니 자녀들이 알아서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자녀들이 나중에 부모님 병원비로 쓰겠다며 그대로 두기로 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금융감독원 자료와 시니어 금융상담 사례들을 바탕으로 노후 통장 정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처음에는 막막해 보였지만 단계별로 따라가다 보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걸 아셨을 겁니다. 통장 정리는 단순히 서랍을 정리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재산을 명확하게 파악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하며 가족들에게도 투명하게 공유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먼저 내가 가진 모든 통장을 파악하세요. 금융감독원의 내 계좌 한눈에 서비스를 활용하면 잊고 있던 계좌도 찾을 수 있습니다. 둘째, 통장을 사용 중인 것, 거래 없는 것, 잔액 적은 것으로 분류하세요. 셋째, 주 거래은행 12곳을 정하고 흩어진 돈을 모으세요. 넷째, 휴면계좌를 찾아서 해제하고 돈을 찾으세요. 다섯째, 필요 없는 통장은 과감하게 해지하세요. 잔액이 적은 것부터 하나씩 정리하면 됩니다. 여섯째, 정리한 통장 정보를 가족과 공유하세요. 이건 여러분과 가족 모두를 위한 일입니다. 통장 정리를 하면서 주의할 점도 기억하세요. 대출이 연결된 통장, 자동이체 계좌, 세금 환급 계좌 같은 건 함부로 해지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보이스피싱에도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 통장 정리는 하루아침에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천천히 여러분의 속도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한 달에 통장 하나씩만 정리해도 1년이면 12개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기 어렵다면 자녀들에게 도움을 청하세요. 대부분의 자녀들은 부모님의 통장 정리를 기꺼이 도와드릴 겁니다. 통장 정리를 하고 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내 재산이 어디에 얼마나 있는지 명확히 알게 되고 관리도 훨씬 쉬워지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스스로 재정을 통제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나이가 들어도 내 돈은 내가 관리한다는 자신감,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통장 정리를 미루지 마세요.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결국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지 않아도 좋으니 이번 주 안에 첫 단계만이라도 시작해 보세요. 서랍을 열어서 통장을 꺼내보는 것, 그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노후 재정 관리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통장 정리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런 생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편안한 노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